어느덧 다사다난했던 2025 시즌이 끝났고 이제는 2026 시즌입니다. 새로운 시즌에는 미니언 생성 주기 변화, 아타칸의 삭제, 포탑의 대개편, 정글 영향력 개편, 퀘스트와 이에 따른 보상 추가, 아이템 추가, 랭크 보상 LP 2배 등 너무나도 많은 변경점들이 있는데 올해도 제가 여러분들이 편히 이해하실 수 있도록 간단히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자, 데마시아 시즌 시작합니다. 2026 시즌 라이엇이 내세운 슬로건은 더더욱 유연한 인게임 구조, 내실을 다지는 시스템 업데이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 그동안은 협곡에서 오브젝트 위주의 한타가 빈번히 발생했었지만 다가오는 새 시즌부터는 꼭 한타가 아니더라도 스플릿 푸시 전략의 활용 등 인게임에서는 선택지를 다방면으로 주기 위한 변경과 또 외적으로는 그간 유저들이 원했던 부분을 과감히 적용한다는 뜻이죠. 첫 번째, 아타칸의 삭제. 2025 시즌 새롭게 등장하며 수많은 논란을 낳기도 했던 아타칸. 특히 강제로 오브젝트 싸움을 열게 만든다는 점에서 여러 이야기가 나왔고 아타칸은 여러 번의 재조정을 받기도 하였죠. 2026 시즌부터는 아타칸이 사라지고 피해 장미, 무력 행사 시스템이 전부 삭제됩니다. 그리고 아타칸 삭제로 인해 바론의 생성 시간은 20분으로 롤백됩니다. 두 번째, 포탑 시스템의 리뉴얼. 포탑의 신규 시스템 수정 과잉 성장이 추가됩니다. 시간이 지날 때마다 포탑에는 수정이 축적되는데 챔피언으로부터 공격을 받으면 에너지를 폭발시켜 큰 피해를 입히게 되는 시스템이며 앞으로 1차 포탑 방패가 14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고 2차, 3차 포탑에도 각 3개의 포탑 방패가 추가되며 기존과 달리 방패를 파괴할 때마다 포탑 방패의 골드가 분배되어 지급될 예정입니다. 그렇기에 라이엇은 이를 잘 활용한다면 스플릿 전략에 더더욱 힘을 실어볼 수 있다는 뜻을 전달했죠. 추가적으로 넥서스 앞 쌍둥이 포탑이 파괴된 후 기존에는 100%의 체력으로 재생성되었지만 2026 시즌부터는 40%의 체력으로 재생성된다고 하죠. 세 번째, 미니언 생성 주기 변경. 변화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니언의 웨이브도 rework가 되는데 이제부터 미니언은 게임 시작 후 30초 이후부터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14분 이후에는 웨이브가 매 25초마다, 30분 이후에는 매 20초마다 웨이브가 생성되어 기존보다 더 많은 웨이브를 여러분들이 체감하실 수 있는 건데요. 물론 잦은 웨이브로 변경이 되는 만큼 웨이브마다 등장하는 미니언의 수는 감소됩니다. 네, 그리고 미니언이 이렇게 일찍 생성된다면 우리 정글러들은 이를 구경만 하고 있을 거냐? 아니죠. 정글 몬스터 역시 생성 시간이 35초 앞당겨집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 게임을 시작해 두고 잠시 자리를 비우기는 이제 힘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정글의 대개편. 2026 시즌에는 정글 포지션에도 대개편이 이루어집니다. 먼저 정글 캠프의 클리어 속도는 하락이 될 예정이고 심지어 일부 챔피언은 두 번째 캠프까지 클리어 속도가 늦춰질 것이라고 하죠. 이어서 정글러들의 강타가 대폭 강화되는데 정글러들이 함께한다면 당연히 손쉽게 오브젝트를 획득할 수 있지만 정글 없이 오브젝트를 챙기는 것은 기존보다 훨씬 어려워질 예정인데 모든 에픽 몬스터는 체력이 약 15% 증가됩니다. 다섯 번째, 포지션별 퀘스트 도입. top, 정글, 미드, 원딜, 서포 5개의 포지션에는 완료하면 엄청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퀘스트가 추가됩니다. 간단히 top laner들에게는 순간이동, 경험치 부스트, 레벨 상한선 상승, 정글에게는 강타 강화, 정글 캠프 경험치 및 골드 증가, 미드에게는 강화 귀환, 3단계 신발 업그레이드, 원딜에게는 추가 골드, 7번째 아이템 칸 생성, 서폿에게는 서포터 아이템 선택과 시야석의 부여라는 엄청난 보상이 기다리고 있죠. 특히 개발진은 초반 15분 동안 이 퀘스트 보상이 게임 내 큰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민병대 리워크. 인게임 내 핵심 요소 중 하나인 민병대 효과 역시 대폭 변경됩니다. 이제부터 민병대는 본진을 벗어나더라도 효과가 유지되며 게임 초반에는 이 효과가 1차 포탑까지 적용됩니다. 그리고 게임의 중후반부에는 미니언 웨이브까지 민병대 효과가 적용되고 만약 정글 지역에 진입을 하거나 적 챔피언을 마주하게 되면 민병대 강화 효과가 종료됩니다. 일곱 번째, 시야 변경. 2026 시즌 시야 관련된 변경점도 흥미롭습니다. 일단 신규 기능으로 요정 불빛이 추가됩니다. 이는 강화된 와드의 탐지, 45초간 고유의 시야 효과 제공, 와드의 시야 범위 강화, 일부 지점에서 요정 불빛이 드래곤 처치 후 지형 변경 이후 등장 등 여러가지 효과를 지닌 기능입니다. 이어서 장신구도 대폭 업그레이드 되는데 투명 와드의 쿨 타임은 감소되고 예언자의 렌즈는 탐지 지속시간이 증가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수정초는 신규 생성 지역이 추가되고 생성 빈도 역시 대폭 증가합니다. 여덟 번째, 신규 아이템. 이어서 신규 아이템 역시 등장합니다. 이는 추후 패치 때 더욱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아이템이 등장하는지에 대한 예시로는 원딜의 사거리 증가, AD 전사를 위한 모든 피해 흡혈 및 강인함 부여 아이템, AP 전사, bruiser를 위한 적중시 효과 부여 아이템, 암살자, 보조술사, active, 마나 비용, 총 공격 올인, 궁극기 관련 등 여러가지 흥미로운 아이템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정말 중요한 랭크 관련 시스템도 대폭 개편되는데 2025 시즌 라이엇은 드디어 랭크 시스템에도 과감히 여러 변경점을 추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간 팬들 사이에서 언급된 몇몇 시스템들이 정말로 인게임에 적용이 된 것인데 무슨 변경점이 있나 알아보자면 첫 번째, 용맹의 방패. 새로운 시스템 용맹의 방패가 추가됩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이 주, 부 포지션을 선택하고 랭크 게임을 돌려도 간혹 아예 다른 포지션으로 소위 말하는 튕기는 현상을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럴 때 굉장히 난감한데 앞으로 이러한 상황이 발생한다면 용맹의 방패 시스템이 부여되며 게임 내에서 숙련도 C라는 조건을 달성만 하게 된다면 랭크에서 승리 시 LP를 2배 획득하고 랭크에서 패배 시 LP는 하락하지 않습니다. 요약하자면 튕긴 포지션으로 게임을 열심히 해서 조건을 채우면 LP 2배 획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아군 선택 챔피언 밴 불가능. 앞으로는 자신이 플레이할 챔피언을 올려둔다면 아군이 밴을 할 수 없습니다. 간혹가다 일부 troller들은 이를 악용해 시작 전부터 게임을 망치는 경우가 있었지만 이제는 불가능합니다. 세 번째, 매칭 시간이 더욱 짧아집니다. 일단 챔피언의 선택 단계 및 로딩 단계 등 전반적인 과정이 축소됩니다.
네 번째, 마스터 티어 이상 랭크 닷지 시 MMR 하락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라이엇은 천상계에서의 긴 큐 시간과 겨우 게임이 잡혔지만 다시 닷지가 발생해 게임이 지연되는 등 여러가지 문제점을 보완하겠다는 언급을 하였죠. 다섯 번째, 실제 실력에 맞는 랭크 게임 기준이 선정됩니다. 특히 게임이 오래됨에 따라 이제는 낮은 티어에서도 실력과 상관없이 숙련도가 높은 플레이어들이 많아졌기에 신규 플레이가 대부분 분포해 있는 하위 MMR을 더더욱 세밀하게 분석해 큐를 매칭한다고 하죠. 여섯 번째, 한국 서버에서의 듀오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한국 서버는 다른 지역에 비해 더욱 경쟁적인 플레이어가 많고 여러 이슈도 있었던 상황이라 조금 더 유저들의 반응을 파악한 뒤 조심스럽게 접근을 할 예정이며 추후 여러 소식을 전달할 예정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2026 시즌을 앞두고 수많은 변경점을 예고한 라이엇 게임즈. 이러한 변화의 시도가 있기에 비록 비판이 있더라도 유저들의 흥미를 이끌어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변경사항이 게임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